새로 낸 제 책 한반도의 지저스 웨이브가 온다가 종교 분야 여러 서점에서 베스트셀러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간 집계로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또 월간 집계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읽고 또 공감해 주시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더 많은 분들이 읽어야 합니다. 한국인들은 물론 전 세계 디아스포라 한인들도 읽으셔야 됩니다. 책을 워낙 안 읽는 시대가 됐습니다만 그것과는 상관없습니다. 이 책이 10만 권이 팔리면 한국 사회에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요. 100만 권이 팔리면 복음 통일은 훨씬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북한의 우상체제가 무너지고 선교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대한민국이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며 쓴 책입니다. 또 많은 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만들어진 책이기도 합니다. 성경학교 계신 분들은 계속 이 책을 놓고 책의 중간 제목까지 함께 기도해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많은 분들의 기도를 통해 탄생한 책입니다. 읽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읽도록 권유하셔야 합니다. 한반도의 지저스 웨이브가 온다. 단순히 종교 분야, 지금 종교 분야 베스트셀러 1위인데요. 종교 분야가 아니라 일반 베스트셀러 1위가 되도록 해 주십시오. 이 책 팔아서 돈도 얼마 못 법니다. 뭐 벌어봐야 얼마 벌겠어요. 지금 뭐 인지세가 한, 아니, 어쨌든 간에. 네, 많이 돈 벌자고 쓴 책이 아니죠, 이 책은. 한국, 대한민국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그 택하심을 너무 가슴에 그 뜨거운 불을 견딜 수가 없어서 쓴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과 함께 이스라엘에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올해 기도의 제목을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이 책과 궤적이, 영적인 궤적이 맞아떨어진다고 생각돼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나중에 이 기도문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은, 자, 제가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이스라엘에서 나라와 민족 열방을 위해 기도하시는 분들이 선포하신 내용입니다. 2022년 올해 하나님께서 정권을 교체해 주셨고, 또 한반도와 주변국을 개입하셔서 5년 동안 놀라운 일들이 앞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국가가 될 것이라는 감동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한국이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국가가 될 것이다. 특별히 세계의 바이어들이 달러를 싣고 몰려오는 해다라는 축복에 대한, 대한민국을 축복하라는 감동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저도 대한민국을 축복하는 하나님의 감동을 가지고 쓴 책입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회개하고 한국교회가 돌이켜야 된다는 전제를 말씀드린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도, 국가 기도하시는 분들도 이것을 위해 한국교회가 돌이키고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주님의 주님과의 감동을 따라가는 자들, 머리가 아니라 심장으로 사는 자들이 되기를 선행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국이 과연 그런 나라인가? 그렇죠. 그런 나라입니다. 한국 그런 나라입니다. 한국은 그런 나라예요. 창세기 12장 2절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축복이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에게 하신 축복입니다마는 우리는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죠. 갈라디아서 3장 6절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니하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고 또 그 축복을 누릴 권한을 가지고 있는 이들입니다. 당연히 대한민국에도 이런 축복이 임해야 되는 게 원칙인 거예요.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고요. 또 그리스도인들이 대한민국의 영적인 주도권을 되찾게 될 때 대한민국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전 세계에 복을 주는 나라가 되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그 감동을 아마 기도하시는 분들이 받으셨겠죠. 또한 저도 지적인 언어로 그런 내용들을 풀어놓은 겁니다. 이스라엘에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이런 감동도 받으셨다고 합니다. 선교대국이 되는 기초가 세워지도록 축복하라고 하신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받은 감동들이죠. 대한민국이 선교하는 대국, 소국, 중국이 아니라 강소국이 아니고 대국이 되는 기초가 세워지도록 축복하라고 하신다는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한반도의 한국 중심으로 세계 경제가 이루어진다는 감동도 받으셨다고 합니다. 통일 후에는 더 강력한 국가가 되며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고레스 같은 왕이 세워지도록 기도하라고 하신다. 이거 참 제가 책에 여러 가지 다양한 사례를 들어가면서 써놨습니다만은 결국 이 얘기죠. 이 얘기입니다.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한반도에 남한은 물론 북한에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지도자, 하나님이 경외하는 지도자, 경건한 자가 끊어져 버렸지만 경건한 자가 다시 등장해서 고레스와 같은 지도자가 나와야 된다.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사야 45장 1절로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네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이적들, 기이한 사적들, 그리고 그 기이한 사적, 놀라운 이적들을 이루기 위해 고레스와 같은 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지도자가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단순히 그냥 된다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선교하는 강국을 대한민국으로 쓰기 원하시는데 그것을 위해 기도하라. 기도하라는 겁니다. 회개하라는 거죠. 주님께 돌아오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대적했던 가증한 것들, 모든 우상들, 이 세상과 땅에 속한 것, 썩어 없어질 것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께 순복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때 기적같이, 기적처럼 통일이 올 것이다. 기적과 같은, 북한의 우상체제가 무너지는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질 것이다. 물론 북한의 우상체제가 무너지는 것과 복음 통일은 좀 다른 개념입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한국교회가 돌이켜서 그와 같은 복음 통일을 이루기를 원하시죠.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한국의 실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겁니다. 주의 긍휼을 입은 자들이 된 겁니다. 하나님, 이 민족이, 이 민족 교회가 대북 체제 지원, 정권 지원과 같은 우상숭배 체제 지원, 아세라 목상을 강화하고 바알의 제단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어리석은 일들에 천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진짜 평화, 2500만 주민들을 해방하고 구원하며 저 우상숭배 체제가 평화적으로 무너지라고 선포하며 고레스와 같은 지도자가 북한 땅에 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 이 민족의 고레스가 남과 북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탄원하는 자들이 더 일어나게 하옵소서. 남아있는 자들, 그루터기와 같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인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 더 많은 이들이 깨어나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 하나님, 주님께서 쓰라고 명령하셔서 쓴 책, 한반도에 Jesus Wave가 온다. 더 많은 이들이 읽게 하옵소서. 청년들이 공부하게 하옵소서. 이 책으로 청소년들이 공부하게 하옵소서. 정신을 차리게 하시고 때를 분별하게 하시며 곧 다가올 북한 우상체제가 산사태처럼 무너지는 한반도의 주님의 기이한 사적들, 놀라운 이적들을 기대하며 준비하게 하옵소서. 성경적 세계관으로 무장하며 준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